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선지서 이십삼 장 일 절로 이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의 비유로 그렇게 에스겔 선지자가 아, 경고하고 있습니다. 한 여인에게 두 딸이 있다고 합니다. 큰 딸의 이름은 아, 오홀라고 그리고 아, 둘째 딸의 이름은 오홀리바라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한 어머니는 그 통일왕국이었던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어, 두 딸은 두 나라, 즉 북왕국 이스라엘과 그리고 남왕국 유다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 북왕국의 그 이스라엘의 수도는 사마리아였고 그리고 남왕국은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있습니까? 이 큰 딸 오홀라가 그 주변에 있는 그 청년에게 그만 마음을 뺏기고 정말 자기의 몸을 잘 관리를 못하고 그로 말미암아 간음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간음을 당하는데 그것이 바로 앗수르였습니다. 이 앗수르의 침략으로 말미암아 북왕국 이스라엘은 완전히 멸망하고 맙니다. 그래서 그 멸망한 것을 이 남왕국 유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미 북왕국은 멸망하였고 남왕국 유다는 지금 벌써 바벨론의 공격으로 말미암아 두 번째 포로로 가고 이제 완전히 멸망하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두 번째 딸, 그 오홀리바가 그 누나, 언니가 실패했던 것을 알면서도 끝까지 자기가 잘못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 앞에 가증한 일을 한 것을 그것을 뉘우치지 않고 어, 계속해서 간음을 바벨론과 저지르고 있다고 그렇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도 아, 모든 사람은 완전하지 못합니다. 아, 말의 실수도 있고 행동의 실수도 있고 또 잘못도 저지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도 말의 실수가 있고 그리고 자기 행동에 자기의 어떤 태도에 실수를 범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것을 우리도 스스로 다 잘 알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기가 잘못하고 자기가 실수하고 자기가 죄를 짓고 자기가 잘못한 것을 인정하고 깨닫고 회개해야 되는데 그만 그것을 어리석게 미련하게 고집을 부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그렇습니다. 이 오홀리바는 자기 큰언니 오홀라가 그 북왕국이 완전히 멸망한 것을 알고서도 자기네들도 곧 멸망할 텐데 그 고집 때문에 자기네가 하나님을 떠나고 자기네가 죄를 지었고 잘못한 것을 버리지를 못합니다.
혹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온전히 나가야 하는 예배를 우리가 건너뛰었습니까? 주일 성수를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가고 찬양을 하고 정말 우리가 함께 믿음의 공동체로서 같이 한 교회에서 한 몸으로 선교를 하고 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거기에 잘못을 하고 실수를 했습니까? 우리는 아는데 그것을 고집으로 계속 이끌고 나가면 안 됩니다. 이것을 고집을 다 버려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순종의 반대는 고집입니다. 고집을 부리는 것이 불순종으로 갑니다. 다시 얘기해서 불순종의 반대는 자기가 고집을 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겁니다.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습니까? 그런 것들을 다 버리고 고집을 하나님 앞에 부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나가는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